인셀덤이란 화장품을 아십니까? 오늘은 그 인셀덤 화장품의 부작용을 완전히 제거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셀덤 화장품을 꼭 써야 하는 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하실 것입니다. 인터넷에서 인셀덤 부작용을 검색해보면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일부는 호전 반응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일부는 부작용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콜라겐과 케라틴을 형성해주는 원료가 작용을 못하거나 빠져서 일어나는 부작용으로 보입니다. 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부작용이 맞습니다. 인셀덤 화장품의 주요 부작용 증상을 보면 붉어짐, 화끈거림, 피부 발진, 따가움, 통증, 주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피부에 과한 과민 반응을 일으키고 있으며 특히 주름 등이 일시적으로 생기는 현상은 콜라겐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셀덤 화장품의 부작용을 간단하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국제 화장품 원료로 등록된 유기규소 이온 제품을 오십 퍼센트 정도 희석해서 사용하면 손쉽게 모든 부작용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케이 나인 유기규소 이온은 국제 화장품 원료집에 등재된 특허받은 제품으로 콜라겐과 케라틴의 원료가 되는 규소를 농축 이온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콜라겐 관련 트러블이 있다면 이 제품을 희석해서 충분히 트러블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유기규소 이온은 에스아이이온 닷컴에서 언제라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는 규소이온 개발자입니다. 이 채널의 운영자이기도 합니다. 해외에서는 노화를 연구한 메치니코프 박사가 있습니다. 대단히 유명하시죠? 한국에서는 노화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규소를 먹을 수 있는 물질만으로 이온으로 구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제 에스아이이온 닷컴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